오늘은 다시 시작, 다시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부터 나오는 이야기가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대속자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 그래서 먼저 우리를 초대하시고 이제 우리도 초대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이 쭉 나왔습니다. 그런데 반응을 보니까 오십칠 장부터 오십구 장까지 내용은요, 사람들이 거부하는 모습이 쭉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십 장부터는 초청받은 사람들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어나 빛을 발하게 되면요, 바다의 부와 이방 나라들의 재물, 또 사람들이 몰려들게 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결과가 좋아진다. 이, 이 말씀을 지금까지 이제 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요, 문제는 결과만 가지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결과는 우리의 목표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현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은 과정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과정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래서 오늘 육십일 장에 나오는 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성령은 과정의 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 이 과정을 어떻게 이기고 돌파해 나갈 수 있는가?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이 과정들을 돌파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상반절을 보니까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그러니까 과정의 시작은 성령의 임재로부터 우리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사역을 하실 때 마찬가지였습니다. 성령이 임했다. 이 이야기는 이제 과정이 시작된다. 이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세 가지 시험을 받으셨죠. 그리고 그 세 가지 시험을 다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이렇게 시험을 다 이기시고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갈릴리로 돌아가셔서 이제 성령과 함께 하시니까 과정을 겪겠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과정을 겪으시는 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공생애라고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성령과 함께 이제 공생애가 시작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라나셨던 곳이 나사렛이죠. 나사렛에 가셔서 공생애를 선포하십니다. 선포할 때의 말씀이요, 오늘 본문의 일 절과 이 절의 말씀과 똑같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공생애의 선포가요, 바로 이사야서 육십일 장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도요, 인생 가운데 무슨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다 그러면 이사야 육십일 장의 말씀을 읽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새로운 사업이 시작된다 그러면 이사야 육십일 장, 내가 이제 뭐 새롭게 이사를 간다 그러면 이사야 육십일 장. 오늘도 새로운 일은요, 주의 영이 임할 때부터, 임재할 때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서 인생 가운데 무슨 새로운 일이 시작되는 게 있으시죠? 예수님도 오늘 이사야 육십일 장을 말씀을 붙들고 시작하셨거든요. 공생애 활동을. 우리들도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때요, 이사야 육십일 장을 꼭 말씀을 어, 읽고 붙들고 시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도 똑같았죠. 오순절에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백이십 명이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이 임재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사도행전의 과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의 공생애가 그때부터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의 임재와 함께 새로운 시작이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든지 성령의 임재로 말미암아 모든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성령은요, 다시 시작해야 하는 영이십니다. 우리 삶 가운데 무너지고 깨어지고 그런 것들이요, 성령님이 함께, 함께 하시면 황폐한 것들이 다시금 회복되어지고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성도님들 성령과 함께 하심으로 모든 과정들을 돌파해 나가시고 무너진 것들이 다시금 일어나지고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이 전해졌다. 여기서 가난한 자를 난해줄에 보시면요, 겸비한 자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가난하다는 것은요, 겸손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 자에게 부어지는가? 겸손한 자에게 부어주신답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재하게 되면요, 우리가 변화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겸손해진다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게 되면 우리가 다 겸손하게 됩니다. 그러면 겸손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요, 한량없이 부어주십니다. 그렇게 되면 마음껏 쓰임받는 종이 되게 되겠죠. 또 하나는요, 마음이 상한 자입니다. 병든 자죠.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고쳐주신답니다. 성령이 임재하면 나타나는 현상이요, 고침, 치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저는 우리 교회도요, 성령님께서 강하게 임재하여 주셔서 병고침의 역사가 매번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기도회 가운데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성령이 임하고, 임하신 이후에 뭘 하셨는가? 그때부터 병자를 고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랬죠? 예수님 사역 가운데 성령이 임하신 이후에 병자를 고치셨고요. 사도행전에서도요, 성령이 임하니까 제자들이 뭘 했습니까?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우리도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치유와 회복의 역사, 병고침의 역사가 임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새벽에도요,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서 성령이 임하심으로 우리 육신의 질병, 아픈 부위들을 고침받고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다 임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 말씀에도요, 병든 자가 있느냐? 그러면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고 그의 이름으로 기도하라. 여기서 기름을 바른다는 거는 뭐 진짜 기름일 수도 있지만 성령을 이야기하신 하는 것입니다. 성령과 함께 기도하라. 그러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믿음의 기도는 지금도 병든 자를 일으켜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육신의 질병, 마음의 상처, 주님 앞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서 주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시고 고쳐주시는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포로가 자유케 되고요, 또 갇힌 자가 놓임을 받게 된다. 요즘 세상에는 포로는 뭐 거의 없으니까 이 갇힌 자가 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요, 내가 어, 오해를 받아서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는데 이제 그 억울함이 풀려서 감옥에서 나오게 된다. 그러면요, 그것처럼 기쁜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자유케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임하게 되면 우리 인생 가운데요, 이런 일들이 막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를 통해서 날마다 이런 성령의 은혜가 흘러넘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깨어진 가정들이 성령 임재함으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지고, 또 우리 마산 성은교회를 통해서 우리 이 주변 지역들이 무너지고 황폐하게 되었던 것들이 일어나고 살아나고 소망을 갖게 되어지는 은혜의 역사가 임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사 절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그러니까 이렇게 다시 일어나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에 성령님과 동행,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에 무너졌던 모든 것들이 다시 일어나게 되고 다시 회복되어지게 되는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오늘 이사야서 육십일 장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어졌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이사야서 육십일 장의 말씀을 붙들고 저희들 인생 가운데 무너지고 황폐되어졌던 모든 것들이 다시금 회복되어지고 일어나지고 소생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말씀이 저희들 심령 가운데 잘 박힌 못과 같이 박히게 하여 주셔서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저희들 인생 가운데 성령님께서 임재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치유의 역사, 회복의 역사, 또 주님 묶였던 것들이 풀려짐의 역사가 저희들 인생 가운데 나타나지는 은혜의 역사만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사야서 육십일 장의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 다시 시작하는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여 지게 하여.